끼우.
Oh, this you crazy mother.
소개팅룩 뭐가 좋을까요? 창문을 열면 달콤한 봄 향기가 코를 찌른다. 더 주저할 시간이 없다는 뜻이다. 벚꽃이 언제 피었는지도 모르게 져버리기 전에 연애를 시작할 때다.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거나 이미 알고 있던 누군가를 새로운 마음으로 만날 때 가장 고민되는 것은 옷일 테다. 가장 멋진 옷이란 자고로 본인의 성향과 캐릭터를 잘 표현해주는 스타일이다. 하지만 대다수가 좋아하고 그나마 평균을 갈 수 있는 스타일도 있다. 2030 독자들을 대상으로 처음 만나는 이성이 입었을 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에 대해 물었다. 성별은 여자분보다 남자분이 67%도 높았고 여자분이 33%. 제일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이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에 남성의 경우 데님 스커트와 컬러풀한 티셔츠를 입은 여성에게 가장 큰 매력을 느낀다고 36%가 대답했으며 그 다음으로 H라인 스커트와 화이트 셔츠를 뽑았다. 가장 많은 여성 응답자가 체크 셔츠와 치노 팬츠, 남성분 맞죠? 가장 평범하면서도 차분한 매력을 줄 수 있는 스타일을 선호했다. 되게 의외다. 저는 막 원피스에 어떤 패턴이 이렇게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짧은 데님의 스커트, 컬러풀한 티가 1위죠. 36%로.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일관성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런 스타일 좋거든요. 남자가 되게 캐주얼하게, 그러니까 그 대신 키나 몸이 좀 돼야죠. 그래, 이런 거 소화하려면 좀 기억해둬야겠다. 짧은 데님 스커트. 짧은 데님 스커트는 뭐죠? 청 데님 그 말씀하는 거죠.
청치마.
청치마에 컬러풀한 티.
이게 30대인데도 소개팅에 이렇게 입고 나가도 되나요? 괜찮나?
그러게, 약간 좀 30대가 짧은 청치마에 티셔츠 입은 거 많이 못 봤는데.
좀 애매해.
원피스. 저는 좀 긴 걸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소개팅이라고 해서 꼭 그렇게 굳이 뭐 예뻐 보여야 할 옷을 입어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냥 티에 청바지 입고 나갈 때가 많아요. 그냥 운동화에. 사실은 뭐 옷에 대한 그런 건 별로 없어서 그냥 화장은 꼭 해야겠다 이런 건 있는데 옷을 꼭 뭘 입어야겠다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굳이 그렇게 뭐 비싼 거 입고 가고 뭐 좋은 거 입고 와서 잘 보일 이유도 별로 없는 것 같고, 사실 처음부터 그 사람을 좋아서 나가는 게 아니잖아, 소개팅 경우는. 가서 내가 좋을 수도 있고 내가 싫을 수도 있는 건데. 그러면 다음 기사. 처음 술 취한 날 난 이랬다.